부천에서 최소실 입주금으로 들어갈 수 있는 포룸을 구하고 있으신가요? 여기에 계약금 백만 원과 세금 이사비만 있어도 들어갈 수 있는 부천 신축빌라가 있습니다. 무입주금이 가능한 포룸은 부천 지역에 이 매물밖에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위치한 한개동 오 층 팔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어린이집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네이버 지도에서 초등학교는 이백구십육 미터, 도보 사 분 거리, 중학교는 이백사십오 미터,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중동과 학군을 공유하는 고등학교도 인접하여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경인고속도로 부천 아이씨도 인접합니다. 신흥시장이 인접하고 중동신도시 바로 인근이기에 백화점, 대형마트, 아울렛 이용이 편리하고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에 대장신도시도 개발 중이기에 향후 근접지로서 지가 상승도 기대되는 곳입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호수는 이 층과 삼 층, 사 층의 일 호 라인으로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베란다 구조입니다. 출입문에는 최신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 또는 귀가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엘이디로 시공하여 전기료를 아낄 수 있으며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기본 설치하였습니다. 거실에는 실링팬을 설치하여 냉난 방비를 아끼며 시원하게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넓은 아일랜드 식탁과 함께 환기 걱정을 덜 수 있는 주방 창문이 설계되어 있고 냉장고 두 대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개의 방 모두 반듯하고 깔끔한 구조여서 다양한 용도로 필요에 맞게 꾸밀 수 있으며 모두 큰 창이 있어 개방감이 좋을 뿐 아니라 채광도 좋고 환기에도 편리합니다. 메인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어 곰팡이와 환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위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생애 최초의 경우 무입주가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은 사천만 원 정도가 있어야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기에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도 가능하오니 생애 최초가 아닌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계약 의사가 없는 고객님께 계약을 권하지도 않고 계약하시라는 말씀도 드리지 않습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